어느 조용한 마을 끝자락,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깊은 산속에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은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할머니 한 분이 살고 있었던 곳이지만 그녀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아무도 그 집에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한 괴담이 그 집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 떠도는 이야기로는 그 할머니가 죽은 후에도 그 집에 무언가 있는 것 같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밤이 되면 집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누군가의 흐느끼는 소리가 산속 어둠에 묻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직접 확인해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은 그저 할머니가 남긴 이야기일 뿐이라고, 아니면 소름 끼치는 착각일 뿐이라고 치부해버리곤 했죠. 어느 날 도시에 사는 한 청년이 이 마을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도시 생활에 지쳐 있었고 자연 속에서 조용히 글을 쓰고 싶다는 생각에 이곳을 찾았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그 폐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절대 그곳에 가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청년은 혹시나 하는 호기심에 마음이 동했고 직접 그곳을 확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흐린 날 오후 청년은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 앞에 다다랐을 때 그는 억새풀이 가득한 정원에서 낡아빠진 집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가득 담겨있는 집은 그의 상상 속에서 더욱 신비로운 존재로 변해갔습니다. 문이 반쯤 열려있는 것을 보고 주저하는 마음을 억누르고 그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집 안은 먼지로 덮여 있었고 오래된 가구들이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벽에 걸린 낡은 액자 속 할머니의 사진이 마치 그를 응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청년은 자신도 모르게 사진 앞으로 다가갔고 그 순간 갑자기 쿵쿵거리는 발소리가 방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마치 누군가 그를 향해 다가오는 듯했습니다. 심장이 쿵쾅대며 청년은 비명을 지르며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산길을 달려 내려왔을 때 그 소리마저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청년은 마을 사람들에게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걱정 어린 표정을 지으며 그 집은 할머니가 남긴 저주가 깃든 곳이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일부는 그 할머니가 마을 사람들을 저주했고 그 저주가 풀리지 않은 채 집에 남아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청년은 그것이 단순한 죄책감 때문인지 아니면 그가 상상한 착각 때문인지 확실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다시금 그 집으로 가보기로 결심했고 이번에는 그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준비를 마친 후 청년은 다시 산길을 따라 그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밤은 점점 깊어졌고 청년은 낡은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밤 다시 한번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소리와 함께 할머니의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왜 왔니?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청년은 두려움과 호기심 사이에서 갈등하며 일어나서 그 목소리를 쫓아갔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사진이 걸려있던 방으로 돌아갔고 그곳에서 중심을 잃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바닥에는 어떤 오래된 일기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그는 그 일기장을 펼쳐보았습니다. 일기장에는 할머니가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어떻게 외면했는지, 그리고 그녀의 외로운 삶에 대한 기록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누군가 이 글을 보고 있다면 나의 외로움과 슬픔을 이해해주기를 바라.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야. 그때 청년은 할머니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고 그의 두려움은 연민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집 밖으로 나왔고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청년은 그 집을 다시 찾지 않았지만 그곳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할머니의 외로움이 그곳에 남아 있었고 이제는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며 그 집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한 사람의 외로움과 슬픔을 이해하게 만드는 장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마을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며 그 사연 깊은 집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산골 마을에 위치한 조그마한 학교의 교사로 부임하게 되었다. 그 마을은 외딴 곳에 자리 잡고 있어 교통도 불편하고 주민들도 많지 않은 편이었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부터 어떤 기묘한 느낌이 감돌았지만 깊게 생각하지 않고 내 교사 생활을 시작했다. 학교는 작고 낡았으며 학생들 수도 많지 않았다. 내가 맡게 된 반은 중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학생들 중 한 명인 수민이에게서 조금 이상한 점을 느꼈다. 수민이는 항상 혼자 다니며 가끔 허공을 보며 혼잣말을 하곤 했다. 다른 아이들은 수민이를 피하는 분위기였고 나 또한 수민이가 궁금했지만 쉽게 다가갈 용기가 나지 않았다. 어느 늦은 오후 학교에서 늦게까지 남아 일하다가 집에 가려고 하는데 수민이가 혼자 교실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 조용히 다가가 왜 아직 집에 안 가고 있니? 물어보자 수민이는 놀란 눈으로 나를 쳐다보더니 선생님도 보세요라고 말했다. 나는 창문 너머로 바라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수민이는 할 수 없이 집에 돌아가긴 했지만 나는 뭔가 꺼림칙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다. 그래서 다음날 학교에 일찍 가서 교실 주위를 살펴봤다. 그러던 중 교실 뒤편 벽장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벽장을 열어보니 거기엔 오래된 공책 한 권이 놓여 있었다. 호기심에 공책을 펼쳐보니 몇십 년 전 그 학교에 다녔던 어느 학생의 일기가 적혀 있었다. 일기에는 그 학생이 학교에서 이상한 것을 겪었다는 이야기로 가득했다. 특히 마지막 페이지에는 계속 주시하고 있어라는 문장이 반복되어 적혀 있었다. 일기가 주는 불길한 느낌을 떨쳐버릴 수 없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에게 슬쩍 그 일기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보니 얼굴이 급격히 굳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중 나이가 많으신 한 선생님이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건 이전에 사고가 있었던 아이의 일기일 거야. 우리가 언급하지 않으려 했던 일이었는데 알고 보니 그 학교에서는 오래전에 불행한 사고로 한 학생이 목숨을 잃는 사건이 있었고 그 이후로 학교에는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다고 한다. 선생님들은 그 일을 잊고 싶어 했지만 학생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몇 주 후 밤늦게까지 방과 후 수업을 진행하게 됐는데 수민이가 다시 혼자 남아있었다. 이번엔 무언가에 쫓기듯 불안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나는 누군가를 부르는 그의 목소리에 깜짝 놀랐다. 곁에서 그를 다독이며 무심코 교실 창 밖을 바라보는데 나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다. 학교 운동장 가장자리에 뭔가가 어른거리고 있었던 것이다. 마치 사람의 형태를 한 그림자 같은 것이 보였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그 자리를 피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가 들었다. 그 후로 나는 수민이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였다. 수민이는 나에게 자신이 본 것들에 대해 조금씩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는 학교 어딘가에서 무언가 그를 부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했다. 나는 그 학생이 단순히 상상력이 풍부한 것이 아닐까 했지만 이상한 느낌을 떨칠 순 없었다. 어느 날 모든 걸 끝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학교의 모든 역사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다. 마을 기록 보관소에서 여러 자료를 찾아보던 중 낡은 신문 기사들과 누군가에게 치명적인 사고가 있었다는 기록을 발견했다. 그리고 나서 수민이가 자주 혼잣말을 한다던 장소를 찾아가 보았다. 거기엔 더럽고 낡은 걸레가 들춰진 채 웅크리고 있었다. 걸레를 치우자 바닥에 칼끝으로 새겨진 무언가가 보였다. 그것은 마지막 경고라는 단어였다. 이후로 수민이는 학교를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전학을 갔다. 그리고 학교는 그 해를 마지막으로 폐교되었다. 이유는 학생들이 계속 줄어들어서라고 했지만 나는 그게 전부가 아닐 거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결국 나도 학교를 떠났고 그곳의 이야기는 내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져 갔다. 하지만 가끔씩 그날의 그 학교 창밖의 그림자가 떠오를 때면 그곳에서 무슨 일이 진짜로 있었던 것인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친구들과 나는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폐가를 찾기로 했다. 그곳은 사람들이 귀신이 나타난다고 소문난 장소로 호기심 많은 우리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인 탐험 장소였다. 폐가는 숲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 찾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날이 저물어가는 시점 우리는 숲길을 따라 걸었다. 어두컴컴한 나무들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소리가 마치 멀리서 누군가의 속삭임처럼 느껴졌다. 한참을 걷다 보니 드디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듯한 낡은 집이 모습을 드러냈다. 밖에서 바라본 폐가는 세월의 흐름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이끼가 잔뜩 낀 낡은 나무문과 깨진 창문들, 그리고 그 틈 사이로 보이는 어두운 내부는 우리에게 섬뜩한 기운을 발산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돌아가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우리는 용기를 내기로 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자 퀴퀴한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어둠 속에서 플래시를 비추자 방 안에 낡은 가구들이 일렁이는 그림자를 만들며 우리를 반겼다. 거실에는 낡아서 꺼질 것 같은 소파와 깨진 TV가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빛바랜 채 걸려 있었다. 사진 속 인물들은 예전 이 집이 생기를 띠던 시절을 보여주는 듯했다. 우리는 각자 흩어져서 주변을 탐색하기로 했다. 나는 먼지가 두껍게 내려앉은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갔다. 2층에 도달하자 오른쪽 끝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 발끝으로 방안을 서성이는 소리 같았다. 불안함을 느끼면서도 호기심은 가라앉지 않았다. 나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은 차갑고 어둠이 깔려 있었지만 누군가 잠시 전까지도 있었던 것처럼 정리돼 있었다. 그때 갑자기 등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깜짝 놀라 뒤돌아보니 아무도 없었다. 친구들 중 한 명이 장난을 치는 건가 싶었지만 곧 그런 생각은 사라졌다. 소리가 났던 곳에는 마치 어린아이가 장난감으로 놀다만 것 같은 작은 오르골이 놓여 있었다. 나는 호기심에 오르골을 감아보았다. 오르골에서 흘러나오는 음율은 한없이 슬펐다. 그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방 안의 공기가 점점 더 차가워지는 것 같았다. 오르골 선율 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귀에 스쳤다. 여기를 떠나지 마세요. 나는 뒤돌아 문을 열고 방을 나가려 했지만 문은 이상하게도 꼼짝하지 않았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때 아래층에서 친구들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나는 필사적으로 문을 열려고 했고 결국 쿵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계단을 뛰어내려가자 친구들은 뭔가를 보고 놀란 얼굴로 나를 쳐다보며 서 있었다. 그들의 시선을 따라가니 거실 한가운데에 우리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없었던 낡은 일기장이 놓여 있었다. 그 일기장은 폐가의 과거, 이 집을 거쳐간 사람들의 사연, 그리고 이곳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들이 적혀 있었다. 우리는 그 자아의 무게에 눌려 일기장을 덮고 서둘러 폐가를 나왔다. 차가운 바람 속에서 뒤돌아보니 집은 여전히 어두운 그림자 속에 묻혀 있었지만 어쩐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그곳에 다시 가지 않았다. 그러나 가끔씩 꿈속에서 그 오르골의 슬픈 선율을 듣곤 했다. 자신을 잊지 말아달라고. 그 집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있었다.